일 위다, 일 위! 일 위야! 지붕 키겠어? 계속 들어. 오늘 자지 말고.
여보세요?
야, 일 위야. 와! 이제 죽어도 될 것 같아. <laughs> 다 살았어. <laughs> 나 일 위 했어. 나 왜 안 자고 있지? 떨립니다. 아! 아! 두시 됐어! 수지 차트도 일 위 했습니다. 이제 맘 놓고 한 잔을 해야겠군. 아, 오늘 진짜 잠자긴 글렀다, 진짜. 제가 또 세 시 차트에 또 일 위를 한다면 쌩얼 민폐 라이브를 한번 하겠습니다. 쌩얼 민폐 라이브를 한번 하겠습니다. 알람 울렸어. 세 시야! 잠깐만! 음! 미친 거 아니야? 잘 뭐, 고장났나? 잠깐만, 고장난 거 같아. 날 바라보고 있네.
시선들이 두려워
싶을 때,
네가 그리울
울 때, 기대고 싶을 때.
되돌아가고 싶을 때.
네 시에 또 일 위인지 확인해야 돼.
<laughs> 지금 얼마에 한 번씩 확인하는 거야?
지금 한 시간에 한 번씩. 칠 분 남았어.
아, 한 시간에 한 번씩 하는 거야?
내일이었어. 가보자.
일이야.
일 위야?
아.
네 시 차트 맞아? 어머머머머. 아, 이거 진짜, 이거는, 오늘은 진짜 가면 안 돼. 이거는 티저였고. 곱창인가 주은 언니인가? 주은 언니다.
지금.
<laughs> 곱창이길 원했어, 나 지금.
야, 너는 혼자서 뭐 하고 있었어?
계속 차트 확인.
진짜 재미없게 있었네.
재미없겠다?
그게 제일 재밌어. 내가 일 위 할 때만. 그게 제일 재밌어. 내가 일 위 할 때만. 일 위 축하합니다.
아유, 깜짝이야.
뭐야?
네?
차트 확인해야 돼. 사십 분.
시간 진짜 빠르다, 근데.
그러니까.
응.
음.
아, 근데 이것도 있었어.
어머, 다섯 시야!
어? 벌써? 지금 감정 어떻습니까?
나 앞으로도 계속 일 위 하게 해주세요. 짠! 일 위.
짠! 야, 계속 일 위 하자.
이대로 일 위 한 척.
일 위 한 척?
일 위 한 척이라니야. 너, 야, 너 일 따라 나와.
해야지!
취했다. 취했다. 어, 취했다, 취했다.
행복한 척 했어.
일 위 한 척이라니.
난 또 행복한 척 너도.